병원의 전 인력이 뭐 행정 파트라든지 아니면은 보건직이라든지 뭐 간호 파트 전부 다 코로나19 환자만 지금 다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제일 힘들었던 건 숨쉬기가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 땀에 달라붙어가지고 조금만 입고 있어도 많이 더운데 그럴 때는 계속 움직이고 마스크도 많이 답답한데 말을 해야 하니까 숨쉬기도 힘들고 거의 대부분 다들 잘 지켜주셨겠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에 다들 SNS 같은 데 보면은 제주도 여행이라든지 이런 여행을 올리시는 것들을 보면 좀 허탈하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직원들도 이제 유치원생도 있고 초등학교도 있고 그러는데, 유치원에 가면 나의 엄마가 부산의료원에 다니지 않니? 그러면서 우리 엄마가 걔랑 만나지 말라고 그랬어. 이런 얘기까지 했었고, 저희 아들도 마찬가지로 누구누구 엄마 부산의료원에 다니잖아. 예. 안 만났으면 해. 그런 얘기까지 또 들었었을 적에 너무 많이 착잡했죠. 저희 환자들 보면 거진 2주 이상을 격리되어 있잖아요. 1인실 그 안에서 진짜 화장실만, 그 안에 화장실만 있고 음압병실 그 안에서 문 밖을 못 나오시거든요. 너무 많이 깝깝해 하시고, 제가 한번 들어가 보니까 막 우시더라고요. 예. 그러고 보니까 너무 막 안타깝고 막 그렇더라고요. 예, 예.
얼마 전에 어떤 애기랑 어머니 아버지가 오셔가지고 쿠키랑 이런 박스를 주셨는데 하나하나 다 애기가 적은 손편지가 있고 힘이 되는 노래 가사라든지 그런 게 많아서 엄청 귀엽고 웃을 수가 있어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확진 환자가 퇴원할 적에 너무 많이 감사하고 고맙더라고요. 퇴원하시면서 되레 너무 고맙고 잊을 수가 없다고, 평생 기억하면서 살겠다, 사회에 봉사하면서 살겠다. 예, 간호사들이 이렇게 헌신적으로 하는 거는 미처 몰랐다. 너무 감사하다. 예, 이런 말 들을 적에 너무 좋죠. 예.
저희 회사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화훼 농가를 보고 지원하고자 시작을 했고, 코로나 제1선에 있는 의료진에게 작은 마음을 전달하고자 화분과 꽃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예, 선물이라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선물?
예.
어디다 두실 거예요? 저 일단 창가에 햇빛 잘 드는 곳에 놔두려고요.
최근에 졸업식하고 입학식이 많이 취소되고 연기돼서 화훼 농가가 어려워서 이런 이벤트를 벌인 것 같은데, 네, 화훼 농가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빨리 정상화돼서 화훼 농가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거진 100일 정도 코로나19 환자하고 사투를 벌이고 있잖아요. 사회적 일원으로서 이게 국가에서 하는 어떻게 지침이 나오면 거기를 좀 잘 따라줬으면 좋겠어요. 예. 사회적 거리에서 지금은 생활 속 거리로 해가지고 완화되었는데 잘 지켜줬으면 좋겠고, 그러면 저희가 더 힘이 될 것 같고요. 국가를 믿고 그다음에 의료진을 믿고 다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헤쳐나갔으면 합니다.